와, 사랑하는 여러분, 덕양소입니다. 최근에 제가 업로드한 붕괴 스타레일 스토리 완벽 정리 영상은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안 그래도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인데 이렇게 광고가 들어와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제작해버렸잖아요. 오늘은 앞서 두 영상 같은 세계관 스토리 정리보다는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느낀 점들, 어떤 점들이 좋았고 플레이하면서 어땠는지를 간략하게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잉. 붕괴 스타레일은 호요버스에서 제작한 게임으로 기존 붕괴 시리즈와 차별점을 두어 턴제 RPG 게임으로 제작되었는데요. 출시 전부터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기대를 받은 게임이죠. 여러분들은 주인공 개척자가 되어 은하열차를 타고 광활한 우주를 누비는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일단 제가 이 게임을 처음 플레이해봤을 때 한 번에 느꼈던 점은 야, 이 게임 개쌉 고퀄이라는 건데요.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컷신들과 애니메이션 같은 연출들, 우리말로 들려주는 스토리 등등 플레이 초반부터 정말 내가 이 세계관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결국엔 엘리오께서 각본에 적지 않으셨으니까 중요치 않겠지.
방금 보신 것처럼 컷신과 실제 플레이할 수 있는 턴제 플레이 구간의 경계도 그때마다 적절한 연출들을 보여주며 매끄럽게 이어져 더욱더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스토리 자체도 기존 시리즈와 별개의 스토리이기 때문에 붕괴 시리즈의 전작을 플레이하지 않아도 이해하는 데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요. 화려한 연출들과 높은 디테일의 그래픽을 보여주면서도 최적화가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어느정도 옵션을 타협한다면 저사양기기에서도 렉과 발열 없이 깔끔하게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었습니다. 전투는 자칫 답답해질 수 있는 턴제 전투 방식을 차용했음에도 빠른 필살기 에너지의 수급과 약점 파괴 등의 기믹을 통해 큰 데미지를 빠른 템포로 줄 수 있어 시원함이 느껴졌는데요. 다양한 캐릭터들의 특성과 스킬들을 조합하여 공격 패턴을 짜는 것도 즐거웠고, 특히 제레라는 캐릭터를 플레이할 때는 적을 처치하면 보너스 턴을 얻는다는 특성을 이용해 상대에게 턴을 주지 않고 횟집을 오픈해버리는 맛이 너무나 짜릿했습니다. 이러한 플레이 스타일 덕분에 턴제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턴제 전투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충분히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거기에 기깔나는 스킬 연출들까지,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인간은 단 한 번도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물론 나도 포함이고.
가끔은 진지해져야겠어. 이 몸의 실력을 확인해봐. 흑!
생과 사, 허와 실은 한 끗 차이지. 동천환왕, 기나긴 꿈.
이런 퀄리티를 모바일에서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것부터가 레전드 아니겠습니까? 또 제가 앞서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대로 엄청나게 거대한 세계관과 그 이야기의 흐름 속에서 다양한 장소, 캐릭터들을 만나 모험을 하게 되는데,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넓은 필드와 탐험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숨겨진 퀘스트들, 그에 따라오는 보상들도 상당히 큰 매력으로 다가왔어요. 우리가 숙제라고 부르는 1일 퀘스트도 굉장히 간단하면서 매번 다른 스토리를 담아내어 디테일이 정말 미쳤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리고 캐릭터들도 너무나 매력적이었습니다. 저는 특히나 히메코 누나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누나 나 죽어.
스토리를 따라서 게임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캐릭터들 간의 대사가 상당히 많은 편인데요. 누구에겐 이게 장점이 될 수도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스토리의 디테일을 찾는 걸 좋아하거나 visual novel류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좋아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말 그대로 애니메이션이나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으며 캐릭터들의 디테일한 대화 속에서 더 큰 몰입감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중간중간 나오는 선택지 또한 그저 아무 의미 없는 선택지가 아니라 내가 어떤 대답을 내느냐에 따라 변화하는 캐릭터들의 대사들도 굉장히 디테일했는데요.
이미 결심했어, 제레.
거기에 풀 보이스로 녹음되어 있는 우리말 더빙, 와, 이것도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붕괴 스타레일은 정말 저와 같은 오타쿠라면 좋아할 만한 요소가 한가득 들어가 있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게임입니다. 이번 붕괴 3부작을 제작하면서 저도 굉장히 즐겁게 작업을 한 것 같은데요. 정리하자면 방대하고 디테일한 세계관에 매력적인 캐릭터들, 깔끔한 그래픽과 탐험을 하고 싶어지는 맵 디자인, 그리고 몰입도 오지는 스토리, 이 스토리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게임이니까요. 이번 영상을 보고 관심이 생기셨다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작한 붕괴 스타레일 스토리 정리 영상도 궁금하시면 꼭 한번 시청해보세요. 비록 광고를 받아 제작하게 되었지만 제가 평소에 정말 재밌게 플레이한 게임이고 여러분들 덕에 이렇게 광고를 받았다는 것에 너무나 감사함을 느끼며 제작을 하였습니다. 항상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이번 프로젝트에 큰 도움을 주신 우리 온찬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짧게 줄여보도록 할게요. 우리 붕괴 스타레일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까지 부탁드립니다.